알로라 포켓몬 카드 게임 대표 크리에이터 민형입니다. 오늘은 스타트덱 백과 관련된 열세 번째 미션을 진행하고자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포켓몬 코리아에서 스타트덱 백 두 개와 미션지를 주었는데 먼저 어떤 미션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To 대표 크리에이터, 안녕하세요. 포켓몬 코리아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열세 번째 미션이 도착했습니다. 미션 넘버 십삼, 스타트덱 백으로 대표 크리에이터와 배틀하고 결과를 알려주세요. 과연 어떤 덱을 뽑아서 배틀하게 될까요? 결과가 정말 기대됩니다. 포켓몬 코리아 드림. 오, 스타트덱 백과 관련된 미션. 포켓몬 카드 게임을 하기 위한 포켓몬 카드 육십 장, 한 개의 덱이 백 종류나 존재해서 그 백 종 중 한 종이 랜덤으로 나오는 제품인 만큼 과연 어떤 카드들로 배틀을 하게 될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먼저 제 첫 번째 상대 하트티비의 혁이님과 대전할 스타트 백 덱은 바로 칠십삼 번입니다. 그럼 이 칠십삼 번의 덱을 가지고 바로 혁이님과 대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선후공은 주사위로 정할까요?
네.
네, 짝수 하시겠어요? 홀수 하시겠어요? 맞추면은 먼저 할지 나중에 할지 정하실 수 있어요.
저 홀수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일 홀수 나왔어요. 어떤 거 하시겠어요?
저 선, 선공할게요.
네, 제가 그러면 후공할게요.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한 장 뽑고 시작할게요.
네.
저 리피한테 기본 풀에너지 붙이고 차례를 마칠게요.
어, 초반부터 벌써 V카드가 나오셨군요. 저도 한 장 뽑겠습니다.
네.
저는 먼저 슈퍼볼 사용할게요. 덱 위에서 일곱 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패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어디 보자. 나인테일 패 추가할게요.
네.
네, 몇 장 내려드릴까요?
회장이요.
네. 벤치에 식스테일 내려놓고요. 패에서 기본 불꽃 에너지 식스테일한테 붙여준 뒤에 차례 종료할게요.
네, 한 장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리피한테 기본 풀에너지 붙이고, 네. 저 박사의 연구 사용할게요.
알겠습니다.
팝을 사용할게요.
알겠습니다.
글레이시아VMAX 가지고 올게요.
어, 야, 좋은 번호였군요. 이브이 진화체가 두 종류나 존재하고.
<laughs> 어.
그리고 차례를 마칠게요.
어, 저 그럼 덱에서 두 장 내려주시겠어요?
네.
네, 그럼 카드 한 장 뽑겠습니다.
네.
우선 패에서 강철 에너지 식스테일한테 붙여주고요.
네.
식스테일, 나인테일로 진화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포켓몬 교체 사용해서 가라르나옹이랑 나인테일을 교체시킬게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박사의 연구 저도 사용해서 패를 모두 버리고 일곱 장 뽑겠습니다.
네.
일곱 장 뽑은 패에서 저도 이브이 진화체 카드가 있어서 부스터V 벤치 내려놓을게요.
어. 네.
그리고 나서 포켓몬 캐쳐 사용하겠습니다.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상대 벤치 포켓몬 한 마리를 교체시킬 수 있어서 저는 짝수를 앞면으로 할게요.
네.
네, 사 짝수 나와서 리피아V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인테일이 불꽃 에너지 하나랑 무색 에너지 하나로 괴이한 불꽃이란 기술을 사용해서 칠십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리피아V 약점 뭘까요? 불꽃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약점 계산 백사십 데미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걸로 차례 종료할게요.
한 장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에너지 전송 사용할게요.
네.
기본 풀에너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몇 장 내릴까요?
두 장, 아, 세 장 내려주세요.
네. 기본 풀에너지를 리피아 V에게 붙일게요. 리프 블레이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술 효과랑 데미지가 몇일까요?
리프 구십 데미지에 동전을 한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육십 데미지 추가입니다.
알겠습니다.
동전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뒷면이 나왔네요.
네. 그러면은 몇, 어, 그거 앞면 아니에요?
네, 앞면이네요.
아, 네. 그럼 몇 데미지일까요?
백오십 데미지입니다.
백오십 데미지요?
네.
어, 저 나인테일 에이치피가 백십밖에 안 돼서 기절하겠습니다.
어, 네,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네.
프라이즈.
저는, 아, 너무 무서운데? 지금 리피아V 남은 체력이 몇일까요?
육십입니다.
육십이요.
네.
아, 모자란데. 일단은 가라르나옹 배틀필드로 내보내겠습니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네. 네.
그 다음에 서포트 카드 용식 사용해서 덱에서 세 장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나서 슈퍼볼 사용할게요. 덱 위에서 일곱 장 확인하고 이번에 패 추가할 포켓몬 카드는 음... 메타그로스V 가져오겠습니다.
이게 제 두 번째 V 카드입니다. 몇 장 내릴까요?
세 장이요.
몇 장이요?
세 장이요.
세 장 알겠습니다.
네.
리피아V 남은 체력이 육십이라고 했죠?
네.
아, 그러면 여기서 모험수 하나 던지겠습니다. 메타그로스V 벤치 내려놓고요. 패에서 기본 강철 에너지 메타그로스 V한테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포켓몬 교체 사용해서 메타그로스 V와 가라르 나옹을 교체시키겠습니다.
네.
혹시 메타그로스V 기술 알고 계세요?
아니요?
볼리펀치가 강철 에너지 하나로 기본 이십 데미지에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수 곱하기 이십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앞면이 두 번 나오면은 딱 육십 데미지로 리피아V를 기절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첫 번째 짝수 앞면으로 던질게요.
네.
아!
어, 어.
일 홀수 나왔어요. 두 번째 던질게요. 아! <laughs> 두 번째도 홀수 나와서 이십 데미지만 드리고 차례 종료하겠습니다.
네. 한 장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사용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신의 패를 덱으로 모두 섞고 다섯 장을 뽑는 효과죠?
네.
네. 저는 두 장 내려주세요.
네. 치갈기 벤치에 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프 블레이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발 나도 뒷면이 두 번 나왔다. 아, 좋습니다.
뒷면, 아, 구십,
그러면은 육십 데미지만 받으면 될까요?
구십 데미지요.
구십 데미지. 그런데 메타그로스 V가 저항력을 풀로 갖고 있어서 삼십 깎아서 육십만 받겠습니다.
네. 어, 네.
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네.
음, 여기서는 다시 한번 용식을 사용해서 세 장 뽑겠습니다.
네.
아하. 이제 리피아V 남은 체력이 사십이죠.
네.
약점은 불꽃, 불꽃이고, 그러면 패에서 불꽃 에너지 부스터 V한테 붙여주고, 여기서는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이번에는 메타그로스 V와 부스터 V를 교체시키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스터 V의 기술 불타는 숨결이 무색 에너지 하나로 이십 데미지를 주면서 자신의 덱에서 불꽃 에너지를 한 장 선택해서 이 포켓몬에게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약점 계산 사십 데미지로 리피아V를 기절시키고 덱에 있는 불꽃 에너지 한 장 부스터 V한테 붙여줄게요.
칠갈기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몇 장 내릴까요?
세 장이요.
세 장. 그리고 나서 리피아V 기절시켰으니까 prize 두 장 가져오겠습니다.
네. 한 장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포켓몬 캐치 사용하겠습니다.
네.
오, 아니요.
어, 누구 끌어내시겠어요?
저 가라르 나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박사의 연구 사용하겠습니다.
네.
치갈기 벤치에 내려두고 기본 물에너지 <laughs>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치갈기가 많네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네, 카드 한 장 뽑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턴도 용식 사용해서 세 장을 뽑을게요. 하나, 둘, 셋. 음, 그리고 나서 손에 있는 강철 에너지를 가라르 나옹한테 붙여주고, 가라르 나옹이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가 한 개라서 강철 에너지 하나 trash하고 부스터 V를 배틀필드로 내보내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스터 V의 불타는 숨결 사용해서 다시 한번 이십 데미지를 주고 덱에서 기본 불꽃 에너지를 부스터 V한테 붙여줄게요.
네.
이걸로 치갈기 남은 체력이 몇일까요?
구십입니다.
알겠습니다. 몇 장 내릴까요?
두 장 내려주세요.
네. 네, 전 이걸로 차례 종료입니다.
네. 신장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물거미 벤치에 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치갈기에게 기본 물에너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저 그리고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네.
아, 사실 부스터 V 약점이 물이기 때문에 그 치갈기가 아주 무서워요. 그래서 빨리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도 포켓몬 캐쳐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짝수 앞면으로 할게요.
네. 네.
아, 아, 예, 항상 중요한 순간에 홀수가 나와서, 아, 이번에는 그러면 강철 에너지 하나를 메타그로스 V한테 붙여주겠습니다.
어. 네.
그리고 나서 부스터 V의 두 번째 기술 자결기동 사용해서 백이십 데미지를 주고 상대 배틀 포켓몬을 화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치갈기 기절하고 prize 한 장 가져올게요.
네. 네. 한 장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 치갈기 보낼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저 박사의 연구 사용하겠습니다.
어, 네. 어우, 계속 패 많이 버리시는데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아, 그럴까요? 저 일단 고라파덕 벤치에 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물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몇 데미지일까요?
이십 데미지입니다.
그러면 약점 계산해서 사십 데미지 받겠습니다.
네.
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음, 여기서는 하이퍼볼 사용하겠습니다.
네.
마그마그랑 마그카르고 trash에서 덱에서 포켓몬 카드 가라르나이킹 패 추가할게요.
네.
몇 장 내려드릴까요?
두 장이요.
한 장이요.
아, 두 장.
두 장. 네.
네.
그리고 나서 벤치에 있는 가라르 나옹을 가라르 나이킹으로 진화시키겠습니다.
네.
손에 있는 불꽃 에너지를 부스터 V한테 붙여주고 자결기둥 백이십 데미지로 치갈기를 기절시킬게요.
네.
Prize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
네. 저 고라파덕 배틀필드로 내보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장 뽑고 시작할게요.
네.
저 몬스터를 사용해서 이, 저 동전 던지고.
네.
어?
어, 앞면 나왔네요.
아니면 이 포켓몬 한 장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드디어 혁이님의 두 번째 V카드가 뭔지도 볼 수 있겠군요.
네. 글레이시아. 네.
글레이시아. 아, 또 하필이면 약점이네.
<laughs>
이번에는 세 장 내려주세요.
네. 저 글레이시아 벤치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용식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글레이시아 V에게 기본 물에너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네.
네, 그리고 차를 마치겠습니다.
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음, 손에서 강철 에너지 가라르 나이킹한테 붙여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바로 자결기둥 사용해서 백이십 데미지 고라파터가 드릴게요. Prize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
네. 글레이시아 V를 배틀필드로 내보내주겠습니다.
네, 보내겠습니다.
한 장 뽑고 시작할게요.
네,
용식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슈퍼볼. 슈퍼볼 사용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잘하면은 진화 포켓몬이 나올 수도 있겠군요.
아, 근데, 아, 아,
아, 이미 박사의 연구로 버려졌죠. <laughs> 왈칵.
깨비물거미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렇죠. 글레이시아 브이맥스는 아니었지만 이제 물거미에서 진화할 깨비 물거미였다.
<laughs>
네, 전 이번에 한 장 내려주세요.
어, 네. 물거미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기본 풀에너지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 차례 종료하셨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카드 한 장 뽑을게요.
<laughs> 네.
음, 손에 있는 불꽃 에너지를 가라르 나이킹한테 붙여주고요.
네.
자결기둥 사용해서 백이십 데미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상대 포켓몬을 화상으로 만들어요.
화면이, 네.
네, 어, 화상, 네, 그거 맞아요.
네.
네, 그거 올려주시고. 자, 그러면 제가 차례를 마쳤잖아요. 이제 기술을 사용해서.
네.
그래서 혁이님 차례로 넘어가기 전에 서로의 포켓몬 체크라는 구간이 있어요. 그때 포켓몬 체크 구간 때 포켓몬이 화상을 입고 있으면은 데미지 카운트 두 개를 올립니다.
아, 네. 그러면 이십.
네, 전 이걸로 차례 종료할게요.
네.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한 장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 기본 물에너지를 글레이시아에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상처약 사용하겠습니다.
아, 네. 에이치피 삼십을 회복하는 거죠.
네. 어, 옐단의 응원 사용하겠습니다.
오, 효과가 뭔가요?
자신의 trash에서 포켓몬과 서포트를 합계 세 장까지 선택해서 덱으로 되돌리는 겁니다.
손에 추가할 수 있군요. 아, 덱으로요?
네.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서포트 카드인데 나름 유용하겠네요.
네.
네, 원하시는 카드 세 장 선택하셔서 덱으로 돌리면 됩니다.
용식 두 장과 글레이시아VMAX.
네. 아, 여기서는 진화와 드로우의 힘을 쓰겠다는 모습이군요.
몇 장 내릴까요?
한 장 내려주세요.
네. 어, 그리고 하이퍼볼 사용해서
네, 어,
그걸 trash하기.
알겠습니다.
그리고 글레이시아VMAX.
아, 야, 이 완벽한 계산.
이거 바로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진화하면은 포켓몬에게 걸려있는 효과가 없어져서 화상 상태도 회복할 수 있어요.
네. 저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네.
아, 지금 글레이시아V 남은 체력이 몇일까요?
어, 이백입니다.
이백 남았어요.
네.
음, 그러면 저는 부스터V 후퇴 에너지 두 개를 지불하고 후퇴시키겠습니다.
네.
그리고 메타그로스V가 나올게요. 혹시 글레이시아VMAX 약점이 뭘까요?
강철.
강철이요. 저는 그러면은 메타그로스 V의 싱크로 해머를 사용할게요.
네.
강철 에너지 하나랑 무색 에너지 하나로 기본 육십 데미지인데 이 포켓몬과 상대 배틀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의 개수가 같으면은 구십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어요. 혹시 글레이시아 V한테 붙어있는 에너지가 몇 개일까요?
할게요.
두 개요. 저도 지금 메타그로스 V한테 붙어있는 에너지가 두 개라서 구십 데미지 추가해서 백오십에 약점 계산 삼백 데미지로 글레이시아 브이맥스를 기절시키겠습니다.
네. 어.
네, 그러면 남아있는 prize 한 장 가져오고 이번 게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음.
아, 전 처음부터 리피아V 꺼내셔서 아, 너무 불리하겠는걸? 생각했는데, 아, 이렇게 리피아V는 부스터V로 약점을 찌르고 글레이시아는 메타그로스로 약점을 찌르고, 아, 그런 덕분에 겨우 이길 수 있었어요.
어, 진짜 브이맥스 꺼내자마자 이길 줄 알았는데.
아, 네, 저도 어, 저렇게 분명히 빨리 나온다고? 해서 질 줄 알았는데, 아, 예. 그래도 아, 전 굉장히 예일단 서포트 쓴 후에 하이퍼볼로 글레이시아 서치하는 모습 진짜 좋았습니다.
아.
네, 그러면 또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렇게 해서 혁이님과 배틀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두 번째 스타트 덱 백은 삼십 번으로 야생의 눅눅 채널의 눅눅님과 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눅눅님과의 대전은 야생의 눅눅 채널에서 확인해 볼 수 있으니 꼭 방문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민바.